우리 모두가 진심인 편인 치킨 게임을 시작합니다. 이번 영상에서 여러분은 최후의 1인이 되셔야 합니다. 먼저 엄격한 룰이 있으니 반드시 영상을 끝까지 시청한 후 참여 부탁드립니다. 내용은 간단합니다. 카카오톡 오픈 채팅방 검색창에 최후의 1인 혹은 유튜버 빅토리를 검색한 후 채팅방으로 입장합니다. 지난 빅토리 오픈 채팅방을 뚫어라 영상에서 사용했던 방으로 개설일을 꼭 확인해주세요. 이어서 엄격한 룰, 입장 후 모든 채팅은 금지됩니다. 만약 채팅창에 본인 프로필이 올라오면 즉각 강퇴 처리되며 강퇴 시 재입장은 불가능하게 맞습니다. 여러분은 모두 침묵한 채로 본인이 채팅방에 혼자 남을 때까지 무조건 버티시는 겁니다. 뭐 안 끝날 수도 있겠는 입장은 지금부터 일주일 7월 21일까지 허용되며 이후 채팅방 비밀번호는 변경됩니다. 그리고 다시 일주일 후인 28일까지 최후의 1인이 탄생하지 않을 시 다음날 즉 7월 29일이 되는 즉시 여러분은 해당 채팅방에서 빅토리라는 명령어를 입력할 수 있고 바로 다음 경쟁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. 말씀드렸듯이 모든 채팅은 금지이기 때문에 29일 전에 절대로 명령어를 입력해서는 안 됩니다.
궁금하시다면 강패를 무릅쓰고 입력하세요.
그리고 카카오톡 사용이 어려우신 분들은 디스코드로도 참여 가능합니다. 디스코드 역시 해당 서버에서 채팅 시 바로 강퇴 처리되며 내용은 위와 동일합니다. 그럼 마지막으로 정리하겠습니다. 그럼 시작합니다.